어어어.
좋아요. 이거 헬멧 어떻게 벗죠?
벗어야 돼.
아, 드리면 되는구나.
어, 그 자동으로 벗겨져요.
아, 사람이 없다. 아까 많이 있었는데.
그러게요.
아직 경매하는데 사람들이 있나?
그러게.
안녕하쇼.
그러게. 어, 뭐야, 살아났다.
아, 뭐야.
어, 무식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어요?
아니, 둘이 복장이 왜 이렇게 남사스러운 거요? 이 도시는 도대체 어떻게 생겨 처먹은 거야?
그 무식씨 복장이 더.
네, 뭐 관찰하고 계셨죠?
낚, 낚시는 장비빨이야!
수상한 거.
아, 낚시하려고 이렇게.
아, 낚시하려고. 아.
난 또 무슨 미친 과학자인 줄 알았네.
여기서 다들 뭐 하고 있는 거요?
조류 이런 거 번태.
아, 여기 낚시하려고 왔었죠.
낚시하려고요.
여기 내 자리야, 저리 꺼져!
아, 여기 자리가 어딨어요?
여기
택시 아가씨가 여기가 명당이라고 해서 왔소. 빨리 낚시나 합시다.
안 좋은 일이요. 네, 낚시, 낚시합시다.
좋아요.
그 잘생긴 저자들은 나이가 어떻게 되는가?
이게
저는 스물다섯입니다.
아이고, 한창 젊을 때네.
네, 젊죠?
그 옆에
태호씨는요?
저는 보시다시피 오세거든요.
계신 분은?
어.
보시다시피가 아닌데요?
보시다시피 오세예요.
오세가 그렇게 가터벨트를.
아이고, 그래서 옷을 입을 줄 몰라가지고 이렇게 걸치고 있는 거구먼.
아, 취향입니다. 옷의 취향이 이럴 수도 있죠.
다섯 살이 벌써 눈을 떴구나.
다섯 살이 벌써부터 취향이 있어?
그쵸. 요새 빠르잖아요.
너무 빠른데요? 빨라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아, 취향 존중해 주십시오.
이 도시 적응이 너무 힘들어.
애기가 말도 잘하네.
예. 도시 적응하기 힘들죠. 이주하신 지 며칠 되셨어요?
나 이제 한 세 시간 됐어.
아, 진짜요?
어.
아. 아니, 얼마 안 되셨구나.
어쩐지. 그럼 제가 좋은 일자리 하나 알아봐 드릴까요?
아니, 여기 뭐 낚시 말고 더 좋은 게 있어?
그 뭐냐.
택배가 좋아요.
택배도 좋고 정원사도 좋거든요. 제가 정원사 장비가 있는데 어떻게 끌리시나요?
잠깐. 저도 정원사 장비가 있는데요. 제가 이분보다 싸게 해드릴 수 있어요.
아니, 왜 갑자기 경매가 붙는 거야?
제가 이분보다 더 싸게 해주, 해드릴 수 있거든요?
아, 저 그냥 드리려고 그랬는데.
저 그냥 버릴게요, 그러면.
뭐?
저 지금 버릴게요.
아, 그냥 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뭐 버리는 건 아니고 선물이죠.
아이, 그, 아.
주세요.
예. 선물로 드리려고 했는데. 아, 저분은 파시려고 하시네.
공짜 좋아.
무식씨 이거 쓰레기야, 쓰레기. 정원사 개쓰레기 받지 마, 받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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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정원사 개쓰레기야, 개쓰레기.
아유, 감사합니다.
쓰죠. 음.
낙엽 송풍기? 어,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아, 제가 제 번호 드릴게요. 아저씨 심심할 때 전화하세요.
아, 그래, 좋네. 나도 다섯 살짜리 친구가 생겨서 아주 좋구만.
아, 제가 아저씨 말동무 해드릴게요. 아저씨 핸드폰 좀 켜보실래요?
어, 그래, 에어쉐어.
제가 보냈어요.
그래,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
아저씨도 핸드폰 전화번호 키 누르시고 내 정보 들어가셔서 공유 누르시면 저 뜰 거거든요.
그걸 뭐라고? 다시 얘기해 줄래?
아, 아저씨, 그 여기 전화기 버튼 있잖아요. 그거 누르시고
전화기에 버튼이 많아.
저 전화기 모양 초록 색깔 버튼, 에, 통화 버튼 누르시고요.
아, 통화 버튼. 어, 그래 그래.
이제 위에 기, 강무식의 핸드폰 뜨잖아요. 그거 누르시고 그리고 맨 끝에 공유 버튼 누르시면 이제 제 클랑말랑 옷에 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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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공유. 클랑말랑.
에, 좋아요. 그겁니다.
아, 이게 되는 거구만.
저 전화 한번 걸어보시겠어요?
어, 알겠네. 클랑말랑 말랑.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된 거요?
네, 좋아요. 약간 뭔가 우리 할아버지 생각나고 좋다.
좋아, 좋아. 뭐 심심하면 가끔 연락하게.
네, 뭔가 <laughs> 언제, 언제나 여기 계신 거예요?
나는 언제나 여기 있을 테니. 아, 오늘 삼천만 원어치 낚아야 돼.
왜요? 삼천만 원으로 뭐 하시게요?
내가 이거 두 다리로 걸어 다니려고 하니까 정말 뒤지겠더라고. 오늘 차 한 대 뽑으려고.
아, 차 뽑으시려고. 아, 그 얻어 타야겠다. 저도 돈 많이 벌어가지고 차 생기면은 자랑하러 올게요.
아이고 좋네. 우리 다섯 살짜리 돈녀가 자수성가 하는 것도 보고.
야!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여기 항구 쪽
아, 네네.
잠깐만, 잠시만 부르지 마봐.
주류 편의점인데.
이분, 이분 부르.
항구 쪽이요?
네.
어, 낚시터 쪽 맞을까요?
아, 진짜.
저 낚시터 바로 옆인데.
잠깐만.
어, 그 낚시터 맞아요.
네?
낚시터 쪽 주류 편의점인데
택시? 아, 제가 친구를 또 사귀어서 오소라.
네네.
그 근처에 있는 다른 편의점으로
왠지 나도 통화를 해야 될 것 같아.
택시 두 개 부르고 있어.
가려고 하거든요.
네, 주류 편의점이 어디지, 근데? 잠시만요.
아, 어떤 일이 있었어가지고.
맵 안에 항구 근처 편의점 하면은 뜨는 거가 있거든요.
아씨, 못됐다. 이게 그, 아,
어, 여기는 주유소고, 혹시 옆에 이름 뭐 보이나요?
네, 죄송.
잠시만요. 주류 편의점 여기가 베이시티 에비뉴거든요.
아니면 따로 타고 가면 되겠다. 아저씨, 여기 낚시터 앞에 주류 판매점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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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저 여기로 갈게요, 그러면.
네. 네.
네, 백꿀.
그건 택시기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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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어. <laughs> 아, 안 끊겼구나. 아, 제, <laughs> 아니, 아니, 제가, 아니, 제가, 제가 손님이 없어가지고요.
<laughs> 아, 개꿀? 어, 아, 네. 아, 네. 아, 네.
손님이 없어가지고, 아, 안 끊겼구나.
아, 알겠습니다.
손님, 금방 갈게요.
네.
네.
옷 사러 왔어요.
<laughs> 아, 짱, 짱 웃기네.
감사합니다.
아, 말, 말랑씨, 어디로 모실까요?
어, 근처에 서울시티에 있는 편의점 가려고 하는데.
네, 나 인증광이 조졌어.
리틀 서울, 여기 맞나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 할아버지 어디 간지 아세요?
네, 금방 모실게요.
어?
세이씨?
저 이세예요.
어, 이세씨?
말란이 먼저 가세요. 제가 다른 택시 또 불러버려서 그 기사님 화나가지고.
아, 아, 그래요?
아니요, 그냥 여기서 타요. 여기 타요, 그냥. 맞네.
아, 근데 또 불러버렸어요.
아, 와- 왔네요.
아니 나를 불러놓고.
아, 아, 일단
아 이거
맞네.
가,
아,
도뚜씨.
아, 예,
가죠.
죄송해요.
예, 예. 갑시다.
네.
갑시다. 아, 손님이 잘 안 잡혀가지고.
제가, 제가 또 마침 왔네요.
아, 그러니까요.
개꿀처럼.
그러니까요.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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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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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거의 다 여, 어.
아, 어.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 여긴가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네. 할아버지 강에 빠졌다고요? <laughs> 아, 잠깐. 아, 할아버지 버리고 온 거잖아, 그러면. 우리 할아버지 어떡해. 네.
아, 진짜.
그 근처에 있는
왠지 나도 통화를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택시를 두 개 부르고 있어.
다른 편의점으로 가려고 하거든요. 가 있거든요.
됐다. 아, 그게 그, 아, 그, 아, 그, 진짜 죄송해요.
잠시만요.
여기서도 낚시가 되나?
아니면 따로 타고 가면 되겠다.
편의점 여기가
워메! 사! 사람 살려! 여기 사람이 있어요!
이엠에스 부른 분 계실까요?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바다 안에 계십니까?
네, 살려주세요.
어, 잠시만요. 어, 이거 어떻게 살리지?
물에선 살려지지가 않나봐. 망했네 이거. 꼼짝없이 죽게 생겼구만.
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릴 수 있어요?
닝닝. 어, 근데 살려드리고 제가 죽었네요? 야호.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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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예요?
<laughs>
살았다! 도망쳐!
그러면은 저를 위해 이엠에스 불러주십시오.
이엠에스를 어떻게 부르죠?
아, 모르십니까? 괜찮습니다. 제가 알아서 부르겠습니다. 편히 가십시오.
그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laughs> 그 건강하십시오.
네, 건강하세요.
아이고, 사십만 원 뺏겼네. 손주 어디 갔어? 전화.
나는 물을 할아버지 것까지 사가지고 가자. 어, 잠깐만. 할아버지!
손주 어디 갔어?
편의점, 편의점 왔어. 할아버지 것까지 사놨어요.
아니 정말?
예.
편의점 코앞이구만. 알겠네.
아, 네.
그리로 가겠네.
네. 혹시 택시 타고 오세요?
잠깐만, 내가 들어온 곳은 편의점이 아닌가? 여기 주류 판매점이구나.
<laughs> 아, 일단은 그쪽으로 가볼게요. 지금, 지금, 아,
그 주류 판매점에 있으니까 거기로 와주시게.
네, 알겠습니다. 아니면 낚시터에 먼저 가 계셔도 돼요.
고맙소. 아, 알겠네. 그럼 낚시터로 가겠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로 갈게요.
알겠소.
요, 할아버지!
아, 손주 왔는가?
아, 내가 많이 사왔어.
내가 아까 그 강물에 낚시가 가능한 줄 알고 빠졌다가 죽어버렸네.
<laughs> 죽었다고요?
그, 그래. 간호사가 살려주다가 그 간호사도 죽었어.
아, 그걸 못 봤네.
저런.
아, 어떡해.
물속에서 계속 살려달라고 외쳤는데 다른 사람들은 안 들렸나 봐.
아, 안 들렸어요.
어, 니모다.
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어, 왜 전해주기가 안 되지?
음? 야, 낚시 중이어서 그런 거 아니여?
어, 그런가?
영 점 이 퍼센트.
혹시 다시 건네볼 수 있는가?
어, 됐다.
어, 아니 생수가 사십일 개?
어, 된다, 된다, 된다.
아이고 이거 너무 든든하구만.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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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드렸어, 들렸어. 야.
온 치즈 샌드위치?
아, 건강하셔야죠.
지드렁이가 조금.
아이고 우리 손주가 사줘서 더 맛이 좋구만.
지드렁이가.
어, 뭐야.
응.
유잉씨, 안녕하세요.
나는 왜 이백만 원. 안녕하십니까?
어, 왜 이렇게 이쁘시지?
감사합니다.
너, 너무 이쁘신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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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헉, 미쳤다.
감사합니다.
어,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경찰이셔요. 맞습니다. 경찰입니다.
와, 오.
손주 너도 이뻐.
아, 감사합니다. 으.
아, 레스토랑, 아, 어.
안녕하십니까?
어,
시네.
어, 어, 아, 아.
안녕하세요.
Hello,
난, 난 부럽게 못하겠다.
메스가키님.
말랑상!
어머!
이거 받으십시오.
아, 왜 누나 할 수 있어? 해봐.
아야, 아, 나,
뭔가요?
저희 호이
아, 안 돼.
음, 잠깐만요.
레스토랑
개빡세다, 진짜.
네.
토요일에 오픈입니다. 오픈 기념 떡 드리는 겁니다.
<gasps> 어머!
토요일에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쳤다. 저, 제 이상형
아, 이거
아, 나
메스가키거든요.
메스가킨.
본능이 거부해.
아, 너무 귀여워.
놀러오면은 여러 가지 재밌는 거 구경거리 많으니까 토요일에 꼭 와주십시오.
음,
아, 지금은 오픈 안 했나요?
여기는 약간 간택스, 간택 느낌 쓴가 봐.
아, 오늘은 좀 리모델링 중에 있어서 저희 토요일에 오픈입니다.
뒤지신 분 안 계십니까?
어, 위치 어디예요?
뒤지신 분 사시미.
저희 여기 맵에서 살짝 아래로 보시면 낚시 모양 보십니까? 초록색
다들
아,
낚시 고리 모양?
지금 일거리 또 기사 떴는데?
보여요. 아, 아, 그러면 메스가키님, 메스가키님,
토요일에
검태씨는 면접
혹시
이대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
괜찮은가?
하이.
전, 검태가
번호.
어.
아, 이요.
면접 보고 있어?
아,
예. 나는 나도
번호
너무 좋아.
저기 연락 안 돌리지 않았어?
번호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니기리,
예.
아, 나, 나
오니기리.
동림상 오니기리
거기 면접 안 봐서 모르겠네.
아, 진짜?
드리겠습니다.
면접 안 봤구나.
내가 직접 가서 본 거라서?
해요.
안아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 안아줘요.
간호사.
안아주세요.
안아드리겠습니다.
어, 이 언니기.
제가 좀 아프거든요. 아, 잠깐만요.
안아줘요.
아, 무료로 안아주는 게 아니었어요? 아, 아, 아니에요.
죄송한데 이십만 원 청구.
괜찮아요. 아니에요.
죄송한데 이미, 죄송한데 이미 치료가
괜...
오늘
돼가지고.
아, 이미 안아주셨어요?
밥 넣어야지.
네, 그러면은 지금 돈 없습니까?
아, 영업시간 끝났다.
아니요. 그럼 다시 청구해주세요.
영업시간 끝났어.
<laughs> 이십만 원입니다.
<laughs> 아, 네네네. 청, 청구해주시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대신 아, 대신 해드릴게요.
네. 아, 어, 뭐야?
어?
아! 싫어! 싫어!
어...
싫어! 싫다고! 피곤하다.